2018년 5월 21일 정의당의 지방선거 중앙선대위 발족식. 강창권 기자 칭하니 코, 케야. 정의당이 한국갤럽의 정당 지지도 조사에서 최고치를 기록하며 자유한국당을 턱밑까지 추격했다. 한국갤럽이 지난 26에서 28일 3일간 전국 성인 1,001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정의당 지지도는 전주보다 2%포인트 상승한 9%를 기록했다. 지방선거 참패 뒤 수습 과정에서 내홍을 보이고 있는 자유한국당은 1%포인트 하락한 10%였다. 한국갤럽이 수행한 정의당의 연평균 정당 지지도는 2013년 1%였으나 2014년 3%, 2015년 4%, 2016년 5%로 상승했고 지난해 5월 대선 전에는 8%까지 올랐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비락 5번 정의당을 찍으면 날고 2번 자유한국당을 찍으면 떨어진다. 제1야당 교체 슬로건을 내걸고 6.13 지방선거 광역의원 비례대표 정당 득표율에서 전국 평균 8.97%를 얻은 정의당이 자유한국당을 위협하는 수준의 정당 지지도를 얻은 것이다. 더불어민주당 지지도는 52%, 바른미래당은 5%, 민주평화당은 1%였다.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도는 전주보다 2%포인트 떨어진 73%로 조사됐다. 7월 1일부터 300인 이상 사업장부터 우선 시행되는 법정 근로시간 단축에 대해서는 잘된 일이라는 긍정평가가 49%로 잘못된 일이라는 부정평가 32%를 앞섰다. 그러나 노동시간 단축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긍정 38%과 부정 32% 응답 격차가 줄어들었다. 부정적 영향을 예측한 응답자는 자유한국당 지지층 68%에서 두드러졌다. 원전 확대 여부에 대해서는 현재 수준 유지가 40%로 가장 높았고 축소하자는 응답도 32%였지만 확대하자는 응답은 14%에 그쳤다. 원전, 석탄화력 발전 비중을 줄이고 신재생 에너지 비중을 늘리겠다는 문재인 정부의 에너지 정책 방향에 대해서는 찬성이 72%로 반대 15% 의견을 압도했다. 이번 조사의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0.1%포인트이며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고. 김태규 기자 도플 하니 코 케야.